네, 안녕하세요. 우리 여름 성경학교에 오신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아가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뭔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 둘, 셋. 위대한 선물. 네, 위대한 선물이에요. 우리 아가들 옆에 친구들 보면서 안녕, 너는 위대한 선물이야. 이렇게 한번 인사해 줄까요? 안녕, 너는 위대한 선물이야. 사랑해, 반가워. 네, 우리 선생님하고 여름 성경학교 시작하기 전에 기도 한번 해볼까요? 자, 두 손 모으고 누가 누가 기도 잘하나 쌤이 이렇게 볼 거예요. 네, 아유, 잘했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부모님들과 아가들 여름 성경학교로 함께 모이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위대한 선물이라는 주제로 같이 은혜를 나눌 텐데 우리 아가들 찬양과 율동과 그리고 동극을 할 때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가득 안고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네, 오늘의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많이 와줬어요. 선생님하고 저번에 방주 속으로 어떤 동물들이 갔는지 찬양으로 같이 해볼게요. 네. 준비, 같이. 토끼가 들어갔어요. 같이 할 친구들 나와도 됩니다. <laughs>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쫄쫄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쏴주세요. 와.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랄랄라 짝짝짝 박수치며 세상을 향해 짝짝짝 짝짝짝
노래해볼까요? 박수 치면서 울랄라 춤을 출까요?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겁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복음을 따라 와, 우리 아린이가 찬양을 같이 부르고 있어요. 혹시 들리셨나요? 잘했다고 박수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방주 속으로 한 번만 더 같이 해볼 거예요. 우리 토끼랑 큰 곰이랑 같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다은이 준비. 와, 잘했어요. <laughs> 네, 우리 토끼랑 같이 방주 속으로 슝 가볼 거예요. 오, 우빈이 잘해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laughs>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쿵쿵쿵 큰 곰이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쫄쫄 작은 쥐 쫄쫄쫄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 할아버지 따라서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세상을 향해.
복음을 따라서 네, 이제는 랄랄라 같이 노래해볼까요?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짝짝짝 박수치며 세상을 향해 짝짝짝
박수 칠까요? 울랄라 춤춰요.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즐겁게 노아 할아버지 따라서 방주 속으로
방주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아멘. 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대로 노아 따라서 방주 속으로 들어가요. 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요. 네, 우리 노아처럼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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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볼 건데요. 누가 누가 잘하나 같이 해볼게요. <laughs> 준비. 반짝반짝 귀한 선물이에요. 준비됐나요?
반짝반짝 귀한 선물 다들
준비가 됐나요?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Yes.
기쁨으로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Yes. 와, 우리 친구들 같이 너무 잘했는데 같이 한 번만 더 같이 해볼까요? 준비. 반짝반짝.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네.
기쁨으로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Yes. 이렇게 해볼까요? 선생님이랑 같이 yes. 네, 이렇게 하는, 오, 너무 잘했어요. <laughs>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한 번만 더 기쁨으로 마음 모아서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네. 하나, 둘, 셋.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기쁨으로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하나님께
Yes, yes, yes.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준비됐어요.
다시 Yes. 와, 이렇게 하나님께 네네 대답하면서 우리 무럭무럭 자라는 아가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됐어요.
예.
기쁨으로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됐어요.
예! 와, 우리 다은이가 지킬 준비됐대요. 이렇게 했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네, 우리 그 다음 찬양은요. 우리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가 무엇을 만드는지 같이 찬양으로 해볼 텐데요. 우리 뚝딱뚝딱 옛날에 그 <laughs> 여름 성경학교 작년에 했던 거예요. 같이 새록새록 떠올리면서 해보겠습니다. 네, 사자, 고양이, 막 동물 친구들이 들어가요. 뚝딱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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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사자가 사자야 들어가라. 어흥 들어가고 강아지가 들어가요. 멍멍 들어가고 고양이야 들어가라. 야옹 들어가고
방주 항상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돼지가 들어갈 거예요. 꿀꿀 들어가고 양이 들어가네요.
들어가고
소들아 들어가라. 음모 들어가고
방주 항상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네, 그 다음에는 주룩주룩 지금처럼 바깥에처럼 비가 와요. 같이 해볼게요. 주룩주룩 주룩주룩 40주야 쉬지 않고 비 왔죠. 주룩주룩 주룩주룩 모든 세상 물속에 잠겨버렸죠. 집들도 잠기고 잉잉 다 잠기고 논들이 잠겨요. 엉엉 사람도 잠기고 살려줘요.
다 잠기고
다 잠기고 들어가면 구원을 얻어요. 네, 우리 미니 다은이 들어가요. <laughs> 다은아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네, 우리 승주 들어가요. 아멘 들어가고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와, 우리 이렇게 뚝딱뚝딱 만들어봤는데 우리 아가들 이름 넣어서 하려니까 너무 빠르네요. <laughs> 네, 우리 같이 한 번만 이 찬양 해보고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우리 친구들 뚝딱뚝딱 너무 잘해요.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대요.
사자야 들어가라.
어흥 들어가고 멍멍이 들어가요.
들어가라.
멍멍 들어가고 고양이야 들어가라. 야옹 들어가고 방주 안에 들어갔어요.
방주
돼지가 들어갈 거예요.
돼지야 들어가라.
꿀꿀 들어가고 양들이 들어가요.
네
들어가고 소들이 들어가요. 우모
방주 항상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이번에는 주룩주룩 비가 올 거예요. 주룩주룩 주룩주룩 40주야 쉬지 않고 비 왔죠. 주룩주룩 주룩주룩 모든 세상 물속에 잠겨버렸죠. 집들도 잠기고 잉잉 다 잠기고 논들도 잠기고 엉엉 다 잠기고
사람들도 잠기고 다 잠겨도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살려줘요.
조비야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아리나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은찬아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와, 우리 노아 할아버지가 배를 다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노아 할아버지처럼 아멘 하고 이렇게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무지개 일곱 빛깔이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laughs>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이번에는 이제 다시 물로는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셨대요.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로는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와, 우리 승재 왔는데 승재 한 번만 보고 인사해줄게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승재야. 안녕하세요. 와, 우리 친구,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하나님의 약속 해볼까요? <laughs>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네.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네, 그 다음에는 네, 물론은 심판하지 않겠다고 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로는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약속 변함없는 거 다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laughs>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예배 시작해 같이 찬양할까요? 두 손 모으고 같이 예배 시작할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같이 예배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네, 기도하시겠습니다.